혼란스러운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은 잠언 십이 장을 통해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는 지혜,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진실한 사람이 되는 방법에 대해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확실한 기준과 흔들리지 않는 진리를 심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왜 그럴까요? 훈계를 통해서 자신이 보지 못했던 부분을 깨닫게 되고 잘못된 길에서 올바른 길로 돌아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반대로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고 했어요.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거니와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과 같으니라. 내 가족에게, 내 동료에게, 내 친구들에게 나는 면류관 같은 존재일까요? 아니면 뼈를 썩게 하는 존재일까요? 경솔한 자의 말은 칼로 찌르는 것 같다고 했어요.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내뱉는 말, 생각 없이 하는 말들이 얼마나 큰 상처를 주는지 모르겠어요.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상처받은 마음을 치료하고 병든 관계를 회복시키며 절망에 빠진 사람에게 희망을 줍니다. 당장은 거짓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. 거짓말하는 사람이 더 잘 되고 정직한 사람이 손해보는 것 같을 때가 있죠. 거짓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. 반대로 화평을 논하는 자, 즉 평화를 만들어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희락이 있다고 했어요.